자, 칠 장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 이거 잠깐 한번 봐볼게. 자, 음, 일단 이렇게 원이 있었을 때 원 안에 내접하는 삼각형 에이비티라는 이런 삼각형이 내접을 하고 있었다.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원의 중심은 O고요. 이렇게 돼 있을 때, 자, 이 삼각형의 접점 T에서 접선을 이렇게 하나를 그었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자, 그러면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선생님이랑 한번 보면, 일단 접했으면 뭐라 그랬어요? 원의 중심에서 선분을 이렇게 그리자 그랬지. 그리고 얘가 몇 도더라? 구십 도가 되더라 라는 거를 알 수가 있죠. 그러면 이 T에서 원의 중심을 지나는 선을 한번 계속 연장해서 이렇게 그어볼게. 여기에 이제 점 하나 C가 생겼고요. 그러면 내가 알 수 있는 게 이 씨티가 지금 이 선분이 원에 뭐가 되는 거냐면 지름이 되는 거지. 지름. 이렇게 지름이 되는 걸 알 수가 있고, 그러면 선생님 여기다가 만약에 자, 요렇게 A까지 선분을 한번 연결을 해보면 봐봅시다. 지금 이 씨티라는 선분에서 나온, 아니면 이 씨티라는 호에서 나온 원주각이 각 A가 되니까 내가 각 A는 각 씨에이티라고 하면 되겠네. 얘가 뭐가 되더라? 구십 도가 되는 걸 찾아낼 수가 있죠. 자, 그럼 봐봅시다. 내가 이 다음에 생각해낼 수 있는 게 뭐냐면, 지금 보면 와, 봐봅시다. 요 각은 씨비라는 호에서 나온 원주각이지. 그러니까 각 씨에이비와 어떤 각이 같아지는 거냐면 각 씨티비가 서로 같은 원주각을 갖게 돼요. 왜? 얘는 어디서 나왔으니까 씨비라는 호에서 나온 원주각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자, 내가 알 수 있는 게 여기가 뭐가 되더라? 같은 원주각이 되더라 라는 거죠, 지금. 자, 그러면 중요한 거 봐봅시다. 자, 각 씨에이티, 얘 씨에이티가 지금 구십 도였다 그랬지? 그러면 자, 선생님이랑 만약에 내가 요 각 결론적으로 보면 결론적으로 보면요. 그래서 자, 각 비에이티, 이 삼각형 안에 원래 하나가 있다. 자, 봐봅시다. 각 비에이티라는 이 내접하는 삼각형의 한 각이 누구랑 같더라? 각 비티, 여기다 선생님 점 하나를 더 잡읍시다. 뭐 P라고 할까? 비티피라는 이런 왜 접하고 있는 접선이 중요해요.
요 성질이 굉장히 중요하더라라는 거예요. 이렇게 내가 증명을 할 수 있다. 자, 선생님이랑 같이 정리를 해보면 결론적으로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봐봅시다. 만약에 자, 이제 여기까지는 선생님이 지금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위치에 있는 거다. 요런 성질이 있더라라는 거를 내가 발견을 해낼 수가 있어요. 자, 이거는 원주각의 또 성질을 이용해서 이런 성질을 발견해낼 수가 있다 이거고요. 그러면 이제 예제 이십삼 번 한번 선생님 풀어볼게. 자, 예제 이십삼 번을 봤더니 어떻게 돼 있었냐면 봐봅시다. 여기 원이 음... 자, 만약에 원이 이렇게 있는데, 자, 삼각형이 이렇게, 얘는 삼각형이 아니라 사각형이 있는 거네. 이해됐어요? 어, 얘가 백 도면 얘가 팔십 도가 돼야 되는 거고, 그럼 얘 두 개 합치면은 얼마야? 백삼십오 도니까 이 각도가 몇 도가 돼야 돼요? 사십오 도? 이렇게 돼야 되는 거네. 그지? 자, 그러면 잘 쳐다봅시다. 이제 요 삼각형 에이비씨는 버리고 선생님이랑 삼각형 A, C, D만 한번 쳐다보자 이거야. 그럼 이 삼각형 에이씨디를 쳐다봤을 때 요 각이 팔십 도라고 했잖아. 그럼 팔십 도가 어디 있어야 돼요? 아, 이게 팔십 도가 돼야 돼. 지금 요 성질 이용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 각이 사십오 도면 누가 사십오 도여야 돼요? X가 사십오 도여야 돼. 그래서 요 성질 이용해서 어, X는 사십오 도요 이렇게 찾아낼 수가 있겠더라라는 거죠. 크게 어렵지는 않죠. 자, 그 다음에 선생님이랑 자, 요거 잠깐 이 밑에 이제 유제를 잠깐 풀어보세요. 선생님 요거 지우고 그 다음에 칠십이 페이지 어, 설명을 할 테니까 칠십이 페이지 설명할 동안에 요거 잠깐 정리해보세요.
자, 이제 칠십이 쪽 잠깐 봐보면 어떻게 돼 있냐면, 만약에 어, 두 원이 이렇게 접해 있는 거예요. 우리가 두 원이 접해 있는데 서로 두 원의 바깥쪽에서 이렇게 접한 경우를 외접하고 있다라고 부르긴 하는데, 그거는 이제 나중에 배울 거니까 그냥 어, 용어 설명은 모른다고 치고 그냥 두 원이 이렇게 접하고 있더라. 어떤 한 직선에 대해서 이렇게 됐을 때 선생님이랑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선생님 그러면 요 각이요. 이 각이 지금 어디에 있는 거야? 여기에 있죠. 그지? 아까 요건 배운 거지. 요 각은 여기에 있을 거고, 요 원과 접선의 관계에서 보면, 근데 봐봐, 요 각과 그러면 삼각형 에이티피의 각과 각 에이티피와 각 큐티씨가 무슨 각이 되는 거예요? 서로 맞꼭지각이 되니까 얘랑 얘랑 각의 크기가 같을 수밖에 없지. 그죠? 자, 그러면 봐봅시다.
내가 또 요 삼각형을 이 원의 접선으로 한번 얘를 쳐다보면, 그러면 이 접하는 삼각형에서 요 각의 크기와 누가 같아지는 거냐면 요 각의 크기가 서로 같게 되겠지. 지금 각은 서로 이렇게 대각선으로 같아지는 거잖아. 그죠? 요 설명을 잘 생각해보면, 자, 그러면 봐봅시다. 내가 어떤 두 원이 있었고 두 원의 접점에 동시에 접하는 이런 삼각형이 두 개가 있었을 때 어떤 관계가 펼쳐지냐면 결국에는 각 B와 각 D가 같더라 이거죠. 그러니까 서로 이렇게 대각선으로 되는 각이 같네. 이렇게 되면 이 각 B와 각 D가 어떤 성질을 갖게 돼요? 억각의 성질을 갖게 되지. 얘가 지금 이렇게 우리가 선분을, 얘는 결론적으로 어떤 관계가 있어요? A, B라는 선분과 C, D라는 선분이 평행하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죠. 이렇게 평행하더라 라는 거를 발견을 할 수가 있게 되더라. 그러니까 어떤 접점에 대해서 원에서 삼각형 두 개가 만났다. 그러면 아, 요 변들끼리 서로 평행하구나 라고 알 수가 있겠다. 사실 이렇게 평행하면 내가 알 수 있는 게 요 변, 요 각이랑 또 누가? 요 각이랑 이렇게도 당연히 같겠지. 그러니까 이 삼각형 두 개는 뭐가 될 수밖에 없어요? 닮음이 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그지? 에이에이 닮음이. 얘는 이제 여기까지 이용하는 거는 혹시나 나올 수도 있으니까 한번 설명을 해줬고, 봐봅시다. 우리가 어떤 원이 두 개가 있는데 이 두 원이 이렇게 또 접해 있는 거를 우리가 이거는 내접한다라고 표현을 해요. 안에서 접한다. 두 원끼리. 두 원끼리 만나는 교점이 지금 하나밖에 없지. 교점이 하나면 접하는 거라 그랬죠. 근데 얘는 접하는데 두 원이 안에서 접한다. 그래서 얘는 내접한다. 얘는 외접한다 얘기를 해요. 근데 사실 요런 용어는 어, 고등학교 때 가서 배우는 거라 크게 지금은 몰라도 상관은 없어. 자, 그러면 이 접점에서 선생님이 선분을 이렇게 쭉 두 개를 그었어. 그래서 만나는 점끼리 이렇게 연결했더니 삼각형이 생기는 거 아니에요? 봐봅시다. 그러면 내가 알 수 있는 게 요 삼각형에서 자, 이 접점과 이 접선과 이 선분이 이루는 각을 얘를 빨간색 각으로 이렇게 표시했을 때 이 빨간색 각이 어디 있어요? 여기 있는 거지. 이렇게 대각선으로 내려가야 되니까. 근데 내가 만약에 이렇게 커다란 삼각형으로 생각했을 때도 얘가 접선이니까 이 빨간색 각이 어디 있냐면 여기에 있게 됐다 이거지. 그러니까 각 B랑 각 D랑 같네. 우리가 이런 관계를 뭐라고 불러요? 어떤 한 직선에 대해서 각 B, 각 D가 이렇게 같아지는 거를 우리가 얘를 동위각이다 라고 부르죠. 동위각끼리 서로 같을 때는 어떤 성 그러니까 이렇게 돼도.
라는 거죠. 아이고, 같은 게 아니고 평행하게 되더라 라는 거고요. 그러면 당연히 요 각이 어디에 있어? 여기에 있겠지. 여기에 이렇게 있을 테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내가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 즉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이지만 접선에 내접하는 삼각형이 있을 때 어떻게 평행선을 찾아내는지를 배웠고, 자, 예제 사십이 번을 한번 봐볼게. 이십사 번이죠? 어, 예제 이십사 번 한번 봐볼게요. 만약에 이렇게 원 두 개가 있었고, 근데 이 큰 원은 지금 여기에 접하는 거는 아니네. 자, 요렇게 이 점이 A, B, 이 점이 C, D 이렇게 있었다. 그랬을 때 나한테 뭐라 그랬냐면, 야, 이 각이 칠십일 도야. 이 각이 칠십일 도야 했을 때 피에이티 요 각의 크기 얼마야? 라고 물어본 거죠. 요 각의 크기가 얼마야? 라고 물어봤지. 근데 봐봐. 내가 알 수 있는 게 봐봅시다. 또 사각형 에이비씨디는 어떤 사각형? 원 안에 내접해 있는 사각형이죠, 지금. 얘가 칠십일 도니까 얘가 원 안에 내접해 있는 사각형이니까 원 안에 내접해 있는 사각형이면 마주보는 각끼리 서로 합쳤을 때 백팔십 도가 돼야 되고, 그러면 내가 알 수 있는 게 요 나머지가 몇 도가 돼야 돼요? 칠십일 도가 돼야 된다 이거지. 그지? 얘를 만약에 T라고 했을 때 또 내가 알 수 있는 게 삼각형 에이비티가 원에 또 내접해 있지. 그러니까 요 칠십일 도가 어디로 가요? 얘랑 똑같아야 된다 이거죠. 그래서 X가 칠십일 도가 된다. 이렇게 내가 답을 뭐 어렵지 않게 찾아낼 수가 있어요.